나랑 이게.
야, 너는 어차피 여자친구 있잖아. 여자친구랑 손잡고 다닌다며. 부끄러워 또 갑자기 얘기하니까?
아니, 아.
왜 이래? <laughs> 아우, 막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진짜 소름 끼쳐.
아, 너 진심 좀비한테 보낸다.
<laughs> 진짜 소름 끼쳐.
형 불 발사할 거야.
진짜 소름 끼쳐.
불 좋아 지금.
왜요?
여러분들 고니님은 23살 맞죠?
나만 여친 있는 거네, 아마.
23살인 이제 군대를 이제 막 제대한 친구인데요. 생각보다 귀여워요. 네, 내가 좀, 내가 생각보다 되게 센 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네, 새 거예요.
어저께 좀 심오한 토크를 했는데 아우, 생각보다 귀여워요.
되게 순수합니다, 여러분. 진짜 완전, 완전 귀엽고요.
되게 순수하시고. 네.
만나기만 해도 막 진짜 웃음이 저절로 나와요. 너무 귀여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1588, 1588으로 <laughs> 연락 좀, 네.
곰다비 연애 시뮬레이션.
<laughs> 네.
158 158.
1588, 1588로 연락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자들은 다 늑대인데 그래도 애기들은 아무것도 모르잖아.
응, 형. 응, 형. 형 늑대인 거 지금 인정한 거야?
아니, 나 양인데?
네, 다음 스킵이야.
내 다음 자기 비하래.
참.
자기 비야.
응, 내 다음 자기 비하.
저 순양인데요, 순양?
이쯤 됐으면은 아니야, 이쯤 됐으면 고니님 말해야 돼.
너 순양이야, 순양.
고니님?
그 수영선수.
예?
고니님?
<laughs>
예.
고니님 뭐하고 계세요?
수영선수 순양.
돌 캐고 있어요.
아, 그럽니까?
님, 들어갑니다.
네, 웨이브 끝났습니다.
네.
아침 해가 떴고요.
와,
정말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게 뭐야.
현재 남아있는 몬스터들은
못하고 있어.
안 돼! 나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요요요요요.
어?
비켜, 비켜, 비켜!
안 돼!
기관 총 나가신다!
안 돼! 죽어요! <laughs> 죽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총 좀 쏴봐.
아야야.
나 죽여줘. 나 피 4개 남았어. 피 4개 남았어.
아,
여기 봐.
나 미니건 지금 없어. 나 미니건.
아, 진짜 너무 기뻐.
그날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나 애들 너무 많은데요, 바깥에? 바깥에 파티하는데요, 애들?
형제님 키롤 좀 쳐주세요.
애들이랑 같이.
네.
싫어요, 뭐.
네, 키롤 부탁드려요.
이거 안 캐지는 돌이 뭐죠? 기반암인가?
옵시디언이랑 bedrock밖에 없.
오, 야, 이거 다 먹어.
아,
용맹스러운 <laughs> 제군들 바로 서시고요.
아, 장군님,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승리의 싸움이다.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네, 이따 감옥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 네, 이렇게 저희 팀이 승리한 걸로, 네, 운영자님은 많이 분노하시겠지만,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승리하였습니다.
어려, 이거. 나쁜 거, 나쁜 거.
네, 다음 회차 때는 아무래도 2명이 더 추가되는 만큼 몬스터가 더 많이 소환될 것 같고요.
아,
저희가 기지를 더 보완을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안 돼.
도산됐다고?
네, <laughs> 도리도리 난리 났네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리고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은 추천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몬스터존 2일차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몬스터존 1일차가 정말 긴박감이 넘쳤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생존을 했기 때문에 네, 운영자님께서 아주 입이